이즈까꿍 잇스타그램입니다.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을 거냐면, 제가 이 채널을 올해 1월 1일에 개설하고 나서 제 구독자가 100명을 돌파했습니다. 와! 제가 100명을 돌파해가지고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. 저도 용돈을 받아서 쓰는 입장이기 때문에 큰 선물은 드리지 못하지만 구독자님들께서 100명이나 구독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좀 작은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커피 쿠폰을 2장을 준비했어요. 좋아요를 누르시고 밑에 댓글에 메일 주소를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을 해서 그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이 3월 20일이니까 3월 말일까지 해서 참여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채널을 개설하고 나서 한 3개월 조금 넘게 많은 분들이 제 영상도 봐주시고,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피드백도 주시고 하셨는데, 제가 최근에 이제 개인적인 일도 있고 해서 이제 영상을 잘 올리지 못했어요. 컨텐츠가 아직 지금 비행기 타고 오고 있나 봐요. 오는 대로 컨텐츠는 또 만들어서 재밌는 영상들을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영상을 올릴 때마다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열혈 구독자님들이 있어요. 그분들이 영상에 대해서 얘기할 때마다 참 힘이 되고 감사한 것 같아요. 시작한 지 3개월밖에 안 됐지만 이게 벌써 회의감이 들더라고요. 뭔가 댓글도 없고 피드백도 없고 하니까 제가 재밌으려고 시작했던 건데 또 막상 아무 피드백이 없으면 되게 또 회의감이 들더라고요. 내가 이거를 왜 하고 있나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그 열혈 구독자님들께서 피드백도 주시고, 아, 잘 봤다고, 그리고 또 내용에 대해서도 물어봐 주시고 하면 저도 신이 나서 더 열심히 하게 되고, 다음 영상은 뭘 찍을까 고민도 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열심히 더 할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좋아요를 누르시고 밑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커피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 계속 지켜봐 주세요. 안녕.